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를 방치한다면 당신의 가족도 위험해질 수 있다. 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와 사회의 대응 방안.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스토킹 가해자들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개인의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사회 전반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본 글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해 논의합니다. 어린 조직스토킹 그 정의와 현황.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여러 명이 연합하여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피해자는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웃음으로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특히 관심해야 할 점은 가해의 범위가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도심의 공원이나 주택가에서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이러한 행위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는 더욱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생활소음과의 괴롭힘. 더욱이 피해자는 아랫집 혹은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악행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큰 어려움을 줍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서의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일상마저 무너뜨릴 수 있는 행위입니다. 심각한 영향으로부터의 경각심. 조직 스토킹 피해자들은 종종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공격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당사자뿐 아니라 그 가족들에게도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피해자는 이러한 공격을 스스로 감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유의지를 박탈당할 위험성과 직결되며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가해자 또한 피해자일 가능성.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비상식적인 행동은 자신도 모르게 사회 전반의 통제를 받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